되게 큰 상자 같은 거를 옆에 두고 그냥 벨트로 채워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우,
갑자기 막 우시는 거예요. 그게 놀라셨겠다. 음, 네.
비행 말고 여행으로 많이 다니셨어요?
네. 어, 사실 지금까지 굉장히 바빴기 때문에 휴가도 많이 못, 못, 못 썼고 갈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입사하고 나서 가본 데가 한 두 군데, 휴가는 거의 안 받아줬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휴가는 못 쓰셨고. 그렇죠. 아, 그럼 비행했던 나라나 도시들 중에 가장 좋았던 취항지들 몇 개만 얘기해 주신다면?
제가 가장 좋아하기도 하고 대부분의 승무원들이 다 좋아하는 곳은 좋아하는 곳은 베트남 사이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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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대한항공 분들은 진짜 사이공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진짜 일 분 일 초를 허투루 쓰지 않는 스테이션.
어. 아, 정말 스테이 하루죠, 근데.
네. 스케줄마다 다른데 보통 하루 풀 데이로 쉬는 날도 있고 아침에 도착해서 그 다음 날 가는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텔아비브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취항지였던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음, 아하. 그 다음에? 오, 오, 저 이스라엘 가는 거 처음 알았어요. 뭐가 좋았어요?
뭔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애시당초 좀 생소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유태인이라는 사람들을 처음 이제 이스라엘에서 보게 됐는데, 네, 여기 이렇게 머리 따셔가지고 여기 옆머리를 딱 그런 분위기 자체가 너무 이국적이어가지고.
그치. 음, 이게, 이게 쓰신 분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 중에서 정말 좋아하셨던 사이공, <laughs> 승무원의 사이공 루트 한번 공유해 주시죠.
네.
음.
눈 뜨자마자 일단 택시 타고 나갑니다.
네.
나가서 쌀국수를 먼저 시작해요.
음. 하나 때리지.
배를 채우고, 네.
어, 맞아요.
쌀국수를 먹고 식당 이제 포이천이라고 승무원들이 그냥 무조건 필수적으로 가는 식당입니다.
길거리 아니면 식당? 아, 오. 아, 음, 네네.
네. 그래서 쌀국수와 짜조를 먹고, 그리고 바로 앞, 앞 바로 근처에 있는 네일샵이 있어요.
음. 아,
네일샵에서 네일과 페디를 이제 네, 같이 받, 네.
같이 하지. 어, 맞아요.
음, 네.
여왕을 느낄 수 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양쪽을 다 할 수 있으니까 하고 이제 시장을 갑니다.
맞아요. 음, 그냥 이런 물건 파는 식당 아니면은
이제 짝퉁시장.
아우, 오, 음, 어, 주로 한국인 승무원.
그 거기 가면 다 그냥 승무원이에요. 네.
어, 아, 그럼, 아, 어느 항공, 어느 항공 다 있는 거네.
네. 거기서 다 만나는 거예요.
음,
다 만나서 거기서는 한 세 시간 있어도 한 삼십 분 가는 것처럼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재밌다. 음, 많이, 특히 대한항공 승무원들이 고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그쵸? 뭐, 오!
고야드. <laughs> 네.
뭐야도 파우치라던가 이런 그 파우 어, 이런 거라던가 그런 게 몇 개 있는데 완전 퀄리티가 좋아요.
네, 퀄리티가 가지고 있는 분 대부분 고야드 가방은 다 베트남에서 사지 않았을까.
그죠? 어. 음. 어, made in 베트남.
네.
가격도 좋고.
네, 싸고, 네.
그쵸? 어.
품질도, 네.
잘해주시나요?
저희 가면 좀 싸게도 해주시고, 네.
진짜요? 영어로 대화하시나?
한국말 다 하세요.
한국, oh my god.
네.
여러분, 언어도 필요 없어.
거의 한국이에요. 네.
아, 오, 그렇구나.
<laughs>
되게 좋네요. 난 왜 그걸 몰랐지? 저 베트남 비행 가서 나중에 알려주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되게 꿀팁이네요. 여러분, 사이공 가면은 그런 것들도 한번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만나본 승객 중에 좀 유명한 연예인들, 기억나는 연예인들 누구 있어요?
음, 저는 손흥민 선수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오, 오, 어땠어요?
어, 굉장히, 네, 너무 매너도 좋으시고, 팬 서비스가 진짜 좋으세요.
소- 미스터 손, 소니. 음. 아, 그래요. 아, 뼛속 깊이 연예인이.
네, 직접, 직접 갤리로 와서, 와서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고, 사인도 직접, 네, 해주시고,
<laughs> 오. 해주셨어요? 아, 그런 연예인 많지 않은데. 사실 그렇죠.
네, 음,
뭐 연예인은 아니지만 손흥민은 뭐 연예인급의 정말 세계적인 선수잖아요, 지금은.
음,
직접 오셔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네, 네.
아, 너무 대단하네요.
궁금한 게 그 국가대표 선수가 비행기를 타게 되면 뭐 클래스로 어떻게 배정받고?
좀 감독님은 퍼스트 타시고, 그리고 선수들, 선수들은 비즈니스 타고, 이제 코치분들, 다른 스태프분들은 이코노미 타시고. 네.
어허. 피라미드네요. 약간 <laughs> 먹이사슬처럼 이렇게.
네.
어, 감독님 좋네. 퍼스트 클래스 받으시고 근무를 하신 게 퍼스트 클래스까지?
네. <laughs> 네.
어, 그럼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편하다, 일하기 좋다라는 클래스는 어디세요?
어, 이코노미 클래스.
아, 음.
이코노미는 그냥 경주마처럼 그냥 달려서 끝내면 돼요.
앞만 보고 달리면 돼요.
네, 앞만 보고 달려서, 네, 스피드, 스피드가 중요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그리고 스피드하고 딱 끝내면 뭔가 좀 뿌듯하지 않아요?
네, 약간 옆 아이라고 좀 경쟁도 좀 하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비즈니스 클래스는 이제 한 분 한 분 다 그분의 성향이나 식사는 뭐 드셨고, 뭐, 그러니까 요구사항이 뭐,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세세히 알고 보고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거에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게, 음, 맞아요. 맞아요. 이코노미는 조금 몸이 힘든 비행이고 비즈니스는 마음이 힘든 <laughs> 정신이 힘든 비행이라서 약간 장단점이 좀 있어요.
네, 네.
대한항공 서비스 중에 또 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라면 서비스. 이코노미부터 퍼스트까지 다 있잖아요.
음, 네.
어, 어때요? 괜찮아요?
이코노미에서는 컵라면에 그냥 물 부어서 드리는데 비즈니스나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라면을 직접 끓여서 그러니까 북어도 넣고 고추도 넣고 약간 네, 푹 끓여가지고 네, 정말 한국식으로
음, 맞아요. 음. 아, 그래요? 제조도 해? 와, 좋네. 이 라면을 드시는 이유가 있네요. 세상에 북어까지 넣어주고 숙취에, 아, 어, <laughs> 드셔보셨어요?
네, 맛있어요. 네. 네.
아, 본인들을 위해서 승무원들끼리 끓여도 먹어요, 가끔?
네, 뭐 좀 남으면은 저희도 끓여서 먹기도 하고 왜 이걸 찾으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아, 오. 맛이 있어요?
네, 맛이 있어요.
아,
라면 서비스를 이제 한 분이 드시게 되면 다 드시게 돼요. 이게 냄새가 아무래도 너, 네.
똑같죠? 맞아.
그래서 약간은 네.
이코노미도 그렇죠. 컵라면 막 오십 개씩 나가야 되고, 그렇죠.
네, 맞아요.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에 드리기도 하고.
맞아요.
음. 어,
힘들었던 경험, 승무원으로서.
그러니까 힘들었던 경험이라기보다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방콕이었나에서 이제 방콕에서 들어오는 한국으로 들어오는 비행이었는데 원래 저희가 좌석 위에는 큰 짐을 올려놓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보통은 그 정해진 그 오버헤드 빈이나 아래쪽에 넣어야 되는데 되게 큰 상자 같은 거를 옆에 두고 그냥 벨트로 채워가지고 계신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아, 오.
그래서 손님 저희가 짐은 저희가 규정상 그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보관해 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그 손님이 갑자기 막 우시는 거예요.
음,
저희 그때 지상이었었는데 저희가 그, 그 손님에 대한 info를 아직 받지 못한 상태였어요.
오. 음.
그 나중에 늦게 타시고 하셔가지고 그게 유골함, 그게 유골함이었어가지고 이제 지점에서도 뭔가 안- 안고 탈 수는 없으니까 약간 옆자리로 이렇게 비워주셔가지고 좀 배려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짐인 줄 알고 좀 이렇게 했던 게 좀 마음에 되게 많이 남았고, 근데 그분이 이제 가시는 내내 엄청 우셨어요.
오, 그치, 그치. 그치. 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동생분이 같이 갔다가 이제 안 좋은 일을 이렇게 네 해서 같이 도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막 우시더라고요.
어떡해. 같이 갔다가 심지어, 하, 어떡하냐. 음, 그치.
그래서 네, 네,
그럴 때 참 마음이 아프죠. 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기내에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되게 종종 계시고요. 기내에서는 이제 기쁜 일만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되게 놀라셨겠다.
음, 네, 네.
그죠? 음, 다른 직업도 해보고 싶으세요?
저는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첫 직업이자 첫 직장이기 때문에 사실 다른 회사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네, 그런 간호사 쪽이나 좀 뭔가 실용적으로 내, 기, 내 기술과 지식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 직업 쪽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오호, 어떤, 어떤 분야? 오호, 기술. 음. 그래서 우리 승무원끼리 왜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사람은 기술이 있어야 된다.
음, 맞아요.
<laughs> 어, 그러면은 당분간은 퇴사 생각은 없으신 거죠?
네, 존버, 존버입니다.
뼛속 깊이. 아, 네. 오늘 인터뷰 내내, 아, 이 사람은 뼈를 심겠구나. <laughs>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승무원 준비 기간이 워낙 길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취업 준비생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조언을 해주신다면?
그러니까 물론 이 시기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되게 막연한 불안함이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시- 지금은 누구나 다 똑같은 이 시기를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이 시기를 어떻게 자기가 활용하고 극복하는지에 따라 나중에 미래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학이면 뭐 어학 을 좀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든지 자기가 서비스 경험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뭐 다른 회사에 취업을 하거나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이런 경험을 많이 쌓거나 하면은 분명히 나중에 미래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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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시기를 잘 활용하시는 게 여러분들 말씀하셨던 것처럼 먼 훗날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진짜 현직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와 인터뷰 해주시는 게 쉽지 않으신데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달콤한 크루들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인터뷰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제 있어도 없어도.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월급은 어느 정도 받으셨어요?
근데 어떤 승객이 이렇게 뭐 선물을 준다고 이렇게 꺼냈는데 오백칠십만 원짜리 디올백인 거예요.
오.
정확히 기억해요. 오백칠십삼만 원.
왜 조사했어, 그걸 또? <laughs>